뚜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근황 톡, 수다스를 이제 안 하게 된 이유와 이제 유튜브를 어떻게 활동할 건지, 뭐뭐 할 건지, 네, 등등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제가 수다스를 안 하게 된 이유는요. 계속 영상 올려도 안 올리는 거예요. 구독자 수도 안 올리고 조회수도 안 오르고 좋아요도 안 오르고 그래서 좀 하기도 좀 뭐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뚜이는 완전 병맛으로 갈 거예요. 그래서 무조건 이제 악플과 싫어요를 보겠습니다. 악플과 싫어요를 꼭 해주세요. 제발! 왠지 알아요? 저는 이제 병맛으로 갈 거기 때문에. 이제 차분함은 저리 가야 해요. 저는 이제 얼굴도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<laughs> 막 꾸밀 거고 뭐 몸 망가질 거예요. 그냥 얼굴 망가지도록 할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막 남자가 있을 때, 여자가 있을 때, 여자가 있을 때 <laughs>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런 거 할 거예요. 뚜이는 이제 병맛으로 갈 거고요. 이제 할 채널은 일상 ASMR, 뭐 후기 영상 같은 거 한 일주일에 두세 번씩은 영상 올라갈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 이제 또 정말 잘 찾아와 주시고요. 그러면 이만 안녕.